창조. 진화론을 검증된 학설로 인정하고 그에 맞춰 상황을 설명하는 동물의 왕국을 보면 참으로 놀랄만한 동물들의 본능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 가르쳐 주거나 학습하지 않았는데도 오직 대를 이어온 본능만으로 놀라운 일들을 행하는 미천한 동물들을 보면서 과연 이런 본능들이 진화로 발달하는 것이 가능하겠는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오히려 이런 놀라운 능력들은 하나님께서 만물을 종류대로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본능을 심어주셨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아주 작은 참새의 한 종류인 휘파람새는 여름을 독일 지역에서 보내고 겨울은 멀리 떨어진 아프리카에서 보낸다고 합니다. 가을이 깊어지기 시작하면서 어미새들은 새끼새들을 남겨두고 따뜻한 남쪽 나라인 아프리카로 이동합니다. 그 후 몇 주일이 지나게 되면 어른이 된 새끼새들도 수천 마일의 낯선 바다와 육지를 건너서 먼저 떠난 어미새들을 찾아가 만난다고 합니다. 참으로 놀라운 능력입니다. 휘파람새들은 지구의 위도와 경도를 아는 본능적 지식과 별을 보고 방향을 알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끼새들에게 달력과 시계와 어미새 곁으로 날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비행 정보를 주신 것이지요. 이와 같은 놀라운 능력이 진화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설명하기란 진화론자들도 무척 힘들 것 같습니다. 물고기 중에 가시고기라는 이름을 가진 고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가시고기는 모두 세 종류로 큰 가시고기, 가시고기, 장가시고기가 있는데 이 중에서 부성애가 가장 강한 물고기는 큰 가시고기입니다. 이른 봄이면 산란을 위해 하천으로 올라온 큰 가시고기는 약 일주일간의 민물 적응 기간을 마치고 본격적인 산란 준비에 들어갑니다. 수컷은 새끼를 키울 둥지를 짓습니다. 수컷이 둥지를 만드는 동안 암컷은 주변에서 둥지가 완성되기를 기다립니다. 둥지가 완성되면 암컷은 그곳에 알을 낳습니다. 암컷은 알을 낳으면 미련 없이 둥지를 떠나버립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수컷의 알 지키기가 시작됩니다. 알을 먹기 위해 모여드는 수많은 침입자를 물리치고 알들이 잘 자라게 하기 위해 앞 지느러미를 이용해 부채질하며 끊임없이 둥지 안에 새물을 넣어줍니다. 잠시도 쉬지 않고 아무것도 먹지 않으며 알 지키기에 전념합니다. 그리고 새끼들이 알에서 부화한 후에도 수컷은 둥지를 떠나지 않습니다. 갓 부화한 새끼들이 위험하게 밖으로 나오면 새끼들을 물어다 둥지 안에 다시 집어넣습니다.
새끼들이 제법 자라 둥지를 떠날 시기가 되면 약 15일간을 아무것도 먹지 않고 오직 새끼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한 수컷의 몸은 만신창이가 되어 최후를 맞게 됩니다. 그 후로 모여든 새끼 물고기들에게 자기 몸을 먹이로 주기까지 헌신적으로 부성애를 발휘합니다. 진화론자들은 이처럼 놀랍고 복잡한 세상 만물이 우연에 의하여 그렇게 진화되어 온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놀라운 휘파람새와 큰 가시고기, 또 그 밖에 수많은 피조물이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다는 것을 믿는 것이 진화론을 믿는 것보다 더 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우연으로 만들어졌다고 믿는 것이 저는 어리석은 일로만 보입니다. 자연 속에 드러나는 하나님의 솜씨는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과 그분의 권능을 너무나 강력하게 말해주기 때문입니다.